음, 식욕억제제 어, 동네 소아과에서도 처방 가능할까요? 어디에서 받을 수 있을까요? 고등학생인데 부모님 허락 받아야 할까요? 안녕하세요. 마이클리닉 강은희원장입니다. 오늘은 먹는 약에 대한 질문 한번 살펴볼게요. 음, 식욕억제제 어, 동네 소아과에서도 처방 가능할까요? 어디에서 받을 수 있을까요? 고등학생인데 부모님 허락 받아야 할까요? 음, 고등학생인데 살을 빼고 싶은가 봐요. 근데 부모님 허락 없이 사고 싶은가 봐요. <laughs> 그렇죠. 어, 안 됩니다. 음, 우리가 이런 약물 중에서 이제 청소년한테 허가가 나 있는 약물이 있고요. 청소년한테 허가가 나 있지 않은 약물이 있습니다. 어, 허가가 나 있는 약물을 사용할 때도 당연히 부모님 허락이 있어야 되겠고요. 제가 알기로 일반적인 소아과에서는 처방을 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소아과에서 식욕억제제 처방해 달라고 하면 선생님이 깜짝 놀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어, 일단 식욕억제제는 이렇게 쉽게 어, 아, 살 빼야지 하고 바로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약은 아니에요. 알다시피 많은 약들이 이제 향정신성 약물이고 어, 조심해서 써야 하는 약이고, 꼭 필요한 약을 어, 잠깐 이제 짧은 기간 동안 어, 잘 사용하면 좋은 약이지만 이걸 남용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약이기 때문에 사용할 때는 당연히 이 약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비교해서 좋은 점이 더 크다고 판단이 될 때 그거를 부모님과 함께, 그리고 처방해주는 선생님과 함께 좋은 점이 더 크다고 판단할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약물이고, 이게 청소년한테 허가가 나 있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약물입니다. 그래서 너무 쉽게 뭐, 아, 감기 걸렸을 때 우리가 감기약 먹듯이, 머리 아플 때 우리가 두통약 먹듯이, 식욕 땡길 때 먹는 식욕억제제 아닙니다. 그래서 식욕억제제 사실 많은 분들이 조금 편하게 요즘은 처방받고 있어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한 약물은 아니기 때문에 먹을 때는 꼭 필요한 양을 적절하게 사용해야 되고, 특히 중고등학교 때는 어, 이런 식욕억제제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거는 어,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굉장히 좀 나중에 힘들어질 수 있고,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으로 빠져서 오히려 좀 더 쉽게 살찌고 나중에 다이어트가 더 힘든 몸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하셔서 일단 청소년기에는 조금 더 건강한 식이요법과 운동을 통한 다이어트 해보시고, 성인이 된 후에 더 많은 정보를 여러 부분에서 얻어서 내가 더 많은 부분을 알고 난 후에 어, 결정해서 음, 사용 여부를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.